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어깨 테이핑에 이어서 팔꿈치 테이핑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권희혁 선생님께서 도와주실 거고요. 팔꿈치에 테이핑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테니스 치시는 분들, 그리고 골프 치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테니스엘보, 골프 엘보라고 그래서 외측상과 내측상과에 힘줄이 붙는 부분에 염증이 생기고 이제 뼈가 자라고 그러면서 통증이 이제 생기는 그런 분들이 테이핑을 하시고요. 주부, 설거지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집안일을 하시면서 손목을 같이 쓰면서 팔꿈치도 같이 쓰기 때문에 생기는 팔꿈치 통증, 그리고 운동선수들이 이제 운동하다가 생기는 팔꿈치 통증들이 있습니다. 팔꿈치를 이렇게 완전히 폈을 때 통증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구부릴 때 통증이 생기는 부분에 대한 스포츠 테이핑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테이핑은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거든요. 팔꿈치 이렇게 딱 폈을 때 아프다 그러면은 이 피는 거를 제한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구부리실 때 아프다 그러면 안 구부러지게 잡아주는 그런 테이핑을 해주시는 게 또 스포츠 테이핑의 목적이죠. 팔꿈치를 이렇게 피셨을 때 생기는 통증을 잡아주기 위한 테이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팔꿈치를 90도보다 약간 좀 이렇게 좀 펴서 이 정도로 잡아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끝에는 그냥 붙이시고 살짝 당겨서 살짝 당겨서 붙여주시고요. 끝부분은 똑같이 그냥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형태로 몇 개를 더 붙여주시면 됩니다. 잡아주시고 당겨서 끝에는 그냥 붙여주시고, 자, 이쪽 부분도 잡아주시고 당겨서 끝에는 그냥 살짝 붙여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눌러서 겹치지 않게 이렇게 부드럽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팔 펴보세요. 잘 안 펴지죠?
네, 다 잘 안 펴져요.
잘 안 펴지지만 그래도 뭔가 잡아주고 있죠.
네.
그죠? 이게 딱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안 되죠?
네.
예. 갑작스럽게 팔을 폈을 때 통증이 생기시는 분들한테는 이 테이핑이 제일 효과적이에요. 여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킨다 그러면은 저번에 무릎 테이핑 소개시켜 드린 것처럼 대각선으로 해서 이 뼈랑 이 뼈랑 비틀어지지 않게 잡아준다고 생각하시고 팔꿈치 뼈를 중심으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잡아서 그대로 대각선. 똑같이 대각선으로 붙여주세요. 하나 더.
자, 이렇게 붙여주셔서 이 팔꿈치 뼈가 나오게 해서 붙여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은 이런 코반 테이핑으로 감아서 잡아주시는 거죠. 테이핑을 잡아주시고, 이 코반 테이핑 자체도 팔꿈치를 제한시켜 줄 수 있는 탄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팔자로 돌리면서 이렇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팔꿈치를 한번 이렇게 또 다시 한번 당겨보세요. 이렇게. 자, 어떠세요?
확실히 제한되는 것 같아요. 펜 잘 안 펴지고.
이렇게 한번 또 틀어보세요. 이렇게 트는 것도 좀 제한되죠?
네, 이쪽도 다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
비틀어서 힘을 주는 동작에서 이제 골프 엘보나 테니스 엘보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런 테이핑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팔꿈치 테이핑을 이제 소개시켜 드렸고요. 요거는 이제 스포츠 테이핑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하는 테이핑은 좀 틀립니다. 혹시 그런 것들에 대한 질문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병원 쪽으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허리 테이핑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